자, 다음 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항력 문제 나왔다, 그죠? 예, 항력 문제. 그래서 항력도 우리 식을 뭐 무작정 외우는 게 아니라, 자, 여기 한번 보죠. 자, 항력이 보면, 자, 영어로는 드래그, 드래그. 자, 물체가 유체 내에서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저항력이 얼마인지, 자, 요렇게 이제 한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쓰는 게 뭐 항공기, 비행기, 그 다음 자동차, 뭐 이런 것들 다 요거하고 이제 관련이 되죠. 그 다음에 우리 야구 선수가 던지는 공, 그 다음에 골프 선수가 골프공을 칠 때 골프공이 날아갈 때 다 지금 그거와 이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력은 자, 우리 동압에 비례하고, 동압이 요거 이분의 로 V 제곱이다, 그죠? 예, 그래서 요거하고, 그 다음 투영 면적, 그 다음에 투영 면적, 단면적 A, 요거하고 곱에 비례를 합니다. 그래서 비례를 하니까 요거 등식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씨디 항력 계수 요거를 앞에다가 곱해서 등식으로 나왔죠. 자, 그래서 따라서 항력, 항력, 항력 D는 아까 말했듯이, 자, 항력 일단 D 말고 아까 비례한다 했죠, 그죠? 자, 비례하는데, 자, 동압 이분의 로 V 제곱 곱하기 단면적 A에 비례하고, 자, 등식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자, 여기에다가 씨디를 씨디를 곱해줘서 등식을 세웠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항력을 계산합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값 우리 항력 계수 영 점 육으로 줬으니까 영 점 육 곱하기 그 다음에 공기, 자, 여기 단면적 공기 밀도 일 킬로그램 per 어, 큐빅 미터, 그래서 일 곱하기 속도는 십 미터 per second, 십의 제곱 나누기 이 곱하기 단면적은 영 점 영영오, 이렇게 이제 계산하면 되죠. 자, 계산했더니 영 점 일오 뉴턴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 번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항력 문제도 지금 보시면 지금 얘도 아주 이제 기본적인, 다 전부 다 이제 기본적인 것들이 문제가 쭉 계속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요것들도 기본적으로 항력에 관한 식들 요것도 반드시 요 정의부터 해가지고 이해하시고, 예, 하면 금방 기억할 수 있겠죠.